바랍니다.
자, 스위스밀리터리 모르실 분은 안 계실 텐데 우리 역사 잠깐만 보고 한번 갈게요.
안 계실걸요? 짜잔.
기존에 여러분들 1세대부터 한번 보시겠어요? 1세대 무지막지 크죠? 야, 이거 무슨 무기 같아. 2세대까지도 대단한 인기를 받았는데 드디어 3세대 최신형이 공영 홈쇼핑 단독으로 여러분들께 선보여집니다.
어. 오!
네.
맞습니다. 워낙 작고 컴팩트하면서 훨씬 더 강력한 힘을 보실 수 있는데 해머드릴만 달랑 가져가시는 것이 아니라 비트만 하더라도 58개에다가 하나하나 다 챙겨 가방까지 챙겨드리네요.
보세요, 한번요. 네. 네. 해머드릴 한 세트 드릴 거고요. 옆으로 와보시면 무선 핸디형 드릴입니다.
네.
여기 안에 다 비트 뭐 다 있죠?
네.
요거까지 다 챙겨드리고 위로 올라오시면은요, 요겁니다.
여기 위에. 맞습니다. 일체형 송사 볼트 제거 비트까지도 저희가 4개 사이즈별로 이거 진짜 좋아요.
네, 이건 잠시 후에 스위스밀 정품인데 이거 진짜 보세요.
다른 곳에서는 힘드세요?
정말 남성분들 너무 좋아하시고 나사못 칼블럭 이거 돈 주고 사야 돼 이거.
맞아요. 이것도 사실은 10,000원 돈 주고 따로 구매하셨을 텐데 이것까지 모두 포함해서 가져가시는 가격이 한 달에 21,000원꼴.
없으면 너무 아쉬운 거야. 네. 네. 그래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거 약합니다.
깨지면 어떡해?
언강생심. 이거 어떻게 뚫을 생각을 못했죠.
응.
왜 깨질까 봐.
응.
잘 보세요.
아, 어머, 너무 깔끔하게.
야, 이거 진짜 잘 된다.
이거 진짜.
제가 2세대 방송 많이 했는데 적세 3세대가 진짜 좋네.
<laughs>
자, 구멍이 뻥 뚫렸어요.
네.
이렇게 뚫리니까 타일에 여러분들 국자걸이, 거울 같은 거, 이런 거 집에서 직접 하실 수 있습니다.
욕실, 주방, 수건걸이 같은 거.
자, 이거는 몇천 원밖에 안 하는데 사람 불러야 되잖아요.
기사님 따로 오시고 고비용이죠.
자, 제가 한번 직접 뚫어볼게요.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응. 오!
뚫어! 내면, 에이!
이게 근데 철모 꽤 두꺼울 텐데 이게 될까?
야, 이 색깔로 나오는 거 보세요.
벌써 끝났어요?
끝났어요. 뻥 하고 뚫렸어요.
<laughs>
뒤에 제 손 보이시죠?
네.
뻥 하고 뚫렸습니다. 그래서 철문 작업도 여러분들 소뚜껑 같은 두꺼운 철문도 뻥 뚫어주는 거예요. 와, 진짜 힘 좋다 이거.
맞습니다. 이 힘 엄청 좋죠. 근데 남자라서 되는 게 아니라요. 지금부터 제가 여자잖아요. 제가 쇼호스트들 중에서는 힘이 좀 세긴 한데 그래도 콘크리트를 뚫을 정도는 아니에요.
아, 벽 뚫으려고. 네.
근데 보시면은 기어가 있기 때문에 2단으로 딱 높여주시고 해머에 놔둬주시고 지금부터 콘크리트를 뚫겠습니다.
네. 네. 에이, 설마, 설마.
이걸 내가 뚫을 수 있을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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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대단해요. 아, 뚫었어요?
진짜 순간적으로 벌써 뚫었고요. 이 정도로 금방 뚫리기 때문에.
야.
스위스 밀리터리 2016 최신 업그레이드 제3세대 SML 1200 무선 드릴의 심장 배터리 전격 교체 리튬이온 배터리 장착 더 빨라진 충전 속도 약 1시간이면 충전 완료.
자.
USB 충전 방식으로 더 편리한 사용. 가벼워진 무게로 더 편안한 그립감.
토크 증가로 더 강력한 힘. 드릴, 해머, 드라이버 기능을 한 번에. 목재부터 철제, 콘크리트, 유리까지 시원하게 드릴링. 손상된 나사를 제거하는 볼트 리무버. 나사못 칼블럭 세트 90piece. 배터리 잔량 표시로 더 편리하게. 2016 더욱 거세지는 직방 셀프 인테리어 열풍. 우리 가정의 필수품 스위스밀리터리 전동 드릴과 함께 인테리어의 품격을 올리세요.